안녕하세요. 진주 만남부동산입니다. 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진주시 문산읍 이곡리에 있는 농지입니다. 이곳은 진주 혁신도시 아파트가 멀리 보일 정도로 혁신도시와 가까운 위치이고요. 도로가 잘 되어 있어서 도시농부가 가능한 지역입니다. 공부상 현황 보시겠습니다. 용도지역, 농림지역, 지목, 답, 면적 사백오십육 평입니다. 이곳 주변을 보면 하우스 재배를 하는 곳이 많이 있는데요. 하우스 한 동 정도 면적이 약 오백 평이라고 합니다. 오백 평에 약간 모자란 면적입니다. 진주 혁신도시나 문산읍에서 이 차선 도로를 달리다 보면 금방 닿는 위치이고요. 농지 사이에 도로도 잘 되어 있어서 차량 진출입에 큰 불편이 없는 곳입니다. 농업용수를 공급하는 농수로가 잘 정비되어 있고요. 경지 정리가 되어 네모 반듯합니다. 바로 옆 토지에는 비닐하우스를 하시네요.
요즘은 논농사를 모심기부터 수확까지 기계로 다 하다 보니까 농로가 잘 되어 있습니다. 오늘은 진주시 문산읍 이곡리의 농지를 간단하게 소개드렸습니다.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도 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